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땡큐 도깨비입니다. 자, 깨발라기 친구들 굉장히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제가 얼마 전에 제가 담벼락 구멍 속에서 이 집게를 이용해서 쏙쏙 빼내서 채집을 했던 아주 무시무시한 녀석이 있습니다. 바로 왕지네인데요. 우리나라에 서식하는 붉은머리 왕지네입니다. 정말로 신기한 장면이 포착이 됐어요. 지금 왕지네가 산란을 했는데요. 어, 산란을 한 장면이 정말로 신비로워요. 제가 과거에도 지네가 산란을 했던 영상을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그 영상 속에서 설명을 했었어요. 지네는 모성애가 있다고요. 진짜로 이렇게 모성애가 정말로 강해요. 자, 일단은 이 신비한 광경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뾰로롱! 자, 지금 여러 개의 통이 있는데요. 이 통에는 지금 한 마리씩 따로 들어있고, 이 통에는 왕지네 여러 마리가 들어있어요. 자, 먼저 여기 작은 통에 들어있는 개체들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네가 모성애가 있다고 했잖아요. 근데 어떻게 지네한테 모성애가 있지? 라고 하시는 분들 분명 있을 건데, 지네가 지금 새끼들을 품고 있는 거를 관찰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지난번에는 제가 알을 품고 있는 걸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보시면은 안에서 다 부화를 해가지고 새끼들이 꿈틀꿈틀 대는 거를 관찰을 할 수가 있어요. 딱 진짜 딱 품에 안고서 이렇게 살고 있어요. 사육장에 관리를 할 수가 없었어요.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왕지네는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은 지금 품고 있는 알, 새끼를 잡아먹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절대로 스트레스를 주면 안 돼요. 그래서 약 한 달 넘는 기간 동안 먹이도 먹지 않고, 어, 이렇게 새끼를 돌본답니다. 이제 조금 있으면은 새끼들이 몸 색깔이 변하고 각자 활동을 할 수 있게 되면은 새끼들을 이제 풀어줍니다. 이제 각자 한 마리씩 살아갈 수 있도록 말이죠. 사육장에 막 날파리도 많이 생겼네요. 거의 방치하다시피, 어, 키워야 했기 때문에 이렇게 됐어요. 보시면은 제가 지금 직접 물도 주려고 이렇게 주사기를 준비했어요. 어, 굉장히 목이 마를 겁니다. 지금 여기도 일단 관찰을 해볼게요. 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색깔이 변한다고 했는데 여기 있는 개체들은 지금 색깔이 이렇게 변했어요. 자, 보시면은 약간 초록빛으로 변한 걸 볼 수가 있죠? 자, 여기 있는 개체 보시면은 지금 하얀색이에요. 지금 다음 칸을 보면은 이제 초록색으로 변했죠? 이제 조금 있으면 이 개체는 새끼들을 분가를 시킬 거예요. 이제, 어, 어미랑 따로따로 이제 살게 될 겁니다. 자, 여기 있는 통을 보여드릴게요.
아, 여기 보시면은 지금 지네 새끼 한 마리가 이렇게 분가를 해서 따로 이렇게 먹이 활동을 하러 나온 것 같아요. 이렇게 새끼 지네를 볼 수 있고 한 마리밖에 안 보이는데 지금 여기 돌이 두 개가 있어요. 지네들은 이렇게 돌 밑에 숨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넣어놓은 거고, 이것은 물그릇이에요. 물그릇 밑에도 아마 두세 마리 있을 건데, 자, 와, 자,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은 와, 지네가 이렇게 뭉쳐서 살고 있어요. 지금 지네 몇 마리지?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구나. 보시면은 이렇게 함께 뭉-, 똘똘 뭉쳐서 살고 있어요. 새끼들은 이미 분가를 했고, 어, 여기 보시면은 가운데, 아, 지금 잘 안 보이는데 가운데도 지금 새끼를 품은 어미가 있어요. 이렇게 지네들은 자기의 새끼가 아니라도 다 같이 키우나 봐요. 정말로 신기해요. 어, 지금 제가 너무 스트레스를 주는 것 같은데, 와, 신기한 광경을 보여주느라 잠깐 풀어봤어요. 자, 이렇게 다시 넣어주겠습니다. 오, 핀셋을 타고 기어오고 있습니다. 아무리 새끼 지네라도 물리면은 따끔할 겁니다. 자, 지네를 자, 넣어줬어요. 이 친구들이 지금 새끼들이 이제 먹이 활동을 할 때가 됐기 때문에 제가 밀웜을 한번 줘보겠습니다. 좀 있으면 이제 지네의 새끼들이 밀웜을 먹으러 올지도 모릅니다. 지금 한 마리가 냄새를 맡은 것 같아요. 오, 한 마리가 냄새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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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세네. 왕지네 새끼도 꽤나 셉니다. 이게 지금 밀웜을 들, 들어서 지금 가지고 가려는 것 같은데, 오, 세네. 신기하네. 아, 그리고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이제 수분을 공급을 시켜줄게요. 이제 어미가, 어, 이 주사기에 있는 물을 잘 받아 먹을지 모르겠지만, 음, 한번 줘보겠습니다. 입을 딱 내민 친구가 없네. 이렇게 딱 고개를 이렇게 딱 받고 있어요. 보시면은 이게 저한테 한번 물을 줘보겠습니다. 아직 새끼를 품고 있어서 물을 먹을지 모르겠는데 근처에다가 그냥 뿌려줘야겠네. 딱 뿌렸는데, 와, 새끼를 돌보느라 바쁜 것 같네요. 자, 지금 이 친구는 이제 새끼를 거의 다 돌봤는데 물을 받아 먹을까?
새끼를 돌보고 있을 때는 거의 이렇게 반응이 없나 봐요. 자, 여기 아까 mealworm을 준 곳에는 아까 한 마리는 먹고 있고 또 두 마리가 와가지고 지금 mealworm을 먹고 있네요. 냄새를 맡고 곳에 왔나 봐요. 네, 여러분들 오늘 왕지네가 산란한 모습도 관찰을 해봤고 왕지네에게는 모성애가 있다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왕지네에게 수분도 보충을 해줬는데 어, 물을 잘 받아먹지는 않은 것 같아요. 제 왕지네를 채집도 해보고 제 산란한 모습을 관찰이 끝났기 때문에 왕지네 새끼들이 이제 어미 품에서 떠나갈 때쯤에 이제 다시 자연 속으로 제가 돌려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럼 여러분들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사이켜!